반갑습니다. 스칼렛쌤입니다. 오늘은 부장가사나 코브라 자세에 대해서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쭉 상체 밀어내신 다음 아기 자세에서 발 뒤로 멀리 밀어내 복부 발등 바닥. 네. 엉덩이를 들썩들썩 하셔서 양 발등을 바닥에 놓아주세요. 먼저 부장가사나 코브라 자세는요, 등을 꽉 조여주면서 가슴을 시원하게 열어주는 자세이고요. 약간의 후굴이 들어가겠죠. 그리고 척추 기립근이 굉장히 강화될 수 있는 동작입니다. 함께 배워보도록 할게요. 먼저는 느낌에 집중하셔야 해서 가슴 여는 느낌을 한번 느껴보고 갈게요. 발등 쿡 바닥에 누르고 양손은 엉덩이 옆라인. 그리고 난 다음 그대로 손바닥을 밀어낼 듯 가슴을 열어줍니다. 지금 이 느낌이에요. 이 느낌. 등의 느낌을 느껴보시고 내쉬며 이마 바닥. 이제 등 뒤로 한번 뒷짐을 끼고 뒷짐을 쥔 다음 가볼게요. 그대로 가슴 활짝 오픈. 마치 등을 꽉 짜주듯이 오시면 좋으세요. 등 근육을 꽉 짜줘서 거기는 긴장이 다 풀리게끔요. 깊게 숨 마시고 내쉬고. 좋습니다. 이 느낌을 그대로 살려서 가볼게요. 양손 가슴 옆에 짚어주신 다음 팔꿈치가 벌어지지 않게 겨드랑이 쪽으로 꽉 조여줍니다. 어깨 내리고 마시는 숨에 올라옵니다. 코브라. 근데 이때 코브라 하실 때요, 이렇게들 많이 오시거든요. 이거 절대 아니에요. 어깨를 내린 상태에서 등을 꽉 조이시고요. 그리고 내가 손을 뗄 수 있는 높이까지 오시는 거예요. 이게 나의 허리의 한계. 한계를 저희가 극복해볼게요. 함께 수련하면서 양손 가슴 옆 짚어주신 다음 등을 꽉 조이며 올라오신 이 상태가 내가 가장 좀 안정적이게 할 수 있는 각도고요. 여기서 이제 팔의 힘을 개입시키시는 거예요. 팔꿈치 조이면서 손바닥을 밀어내며 어깨 내리고 아래 복부 꽉 조이고 턱끝은 당겨서요. 먼 바닥을 보시고 가능하다면 멀리 시선 쏘아 올리고 내쉬는 숨에 이마 바닥. 네, 잘하셨어요. 느낌을 혹시 잡으셨어요? 이번에는요, 상체는 우리가 배웠기 때문에요. 하체에 좀 또 느낌을 잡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하체를 느끼실 거니까 상체 편하게 갈게요. 약간 양손을 깍지 껴서 팔꿈치로 살짝 눌러주는 느낌. 그대로 왼발을 up 하신 다음요. 발끝을 포인트에서 멀리 밀어내시는 거예요. 마치 뒷벽을 엄지발끝으로 쿡 찌르듯이. 가볼게요. 오른발 up, 쿡 멀리 밀어내요. 하체가 길어지는 느낌입니다. 아래로 다운. 양발 함께 갈게요. Up, 쭉 뻗어냅니다. 하체가 쫀쫀해지시는 느낌이 있어요. 내쉬며 양발 바닥에. 이제 하체랑 상체 배웠던 거를 종합시켜 볼게요. 양손 가슴 옆. 마시는 숨에 올라옵니다. 코브라. 손끝은 바닥을 멀리 밀어낼 듯 가시고요. 발끝도 뒷벽을 쿡 찌르듯이. 가슴 활짝 오픈. 아래 복부 꽉 조이며 괄약근까지 조여줍니다. 내쉬며 이마 바닥. 발끝 세우고 아기 자세로 잠시 휴식. 서서히 올라오실게요. 이 동작을 잘 하시면요, 등이 굉장히 등을 이렇게 꽉 조여주는 느낌이거든요. 등이 좀 시원하게 짜지고요. 또 팔 근육도 사실 챙기실 수 있어요. 그래서 동작을 제대로 하시는 느낌에 집중하시려면 제가 처음에 알려드렸던 올라와서 손 떼는 거, 그거 해보시고요. 발끝 뒤로 밀어내는 거. 그래서 그 느낌들을 다 접목시켜서 좀 신경을 많이 쓰실수록 좋아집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요, 부장가사나를 배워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좀 어려워하시는 동작, 차툴랑가 동작 같이 배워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우리가 1, 2, 3, 4 쭈루룩 보시면요, 그 비냐사 시퀀스를 쭉 한번 흐르실 수 있게 될 거예요. 그때가 되면 제가 또 비냐사 시퀀스 함께 흐르는 그 영상 꼭 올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